자, 우리가 이걸 한번 보자고요. 그죠? 선악과는 뭐고 뱀의 역할은 뭘까요? 상징성이. 빨개 벗고 잘 놀았는데, 그죠? 둘이서 빨개 벗고 잘 놀았는데 어느 날 뱀이 짜잔 나타나가지고 꼬십니다. 그래서 요걸 딱 따먹고 나니까 그 다음에 뭐를 해요? 홀로 다 가리기 시작을 하네? 그때부터 성이 움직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마인드의 세상에서 상처
마인드의 세상에서 성에, 즉 섹스란 놈이 움직이기 시작을 한 거예요. 그래서 수치스러움과 부끄러움이 만들어지게 되고 상처가 생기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자에게는 뭐가?
상처.
상처, 마음의 상처가 생기기 시작하고 남자에게는 성상처가 생기기 시작하는 이제 원천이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자, 선악과는 그러면은 이제 성의 원천이라고 보고, 그럼 뱀은 무슨 역할을 할까요?
꼬시는.
네? 꼬시는 역할이 아니야. 이게 세상이에요.
선악과를 먹기 전엔 사람이지 않을까요, 다들? 인간이기 전에?
다들.
인간의 세상으로 초대하는
이 뱀이 인간에서, 그렇지. 이제 너희들은 인간으로 살으라고 딱 존재하는 거고, 대신 요걸 먹어야 돼.
상처와 상처의 세상.
성. 요게 성.
에덴 동산에서 그곳에 남자는
그러면 제스는 뭘까? 우리가 얘기하고 있는 제스테라피는 바로 에덴 동산으로 돌려보내는 일을 하는 거예요.
다시 마인드의 세상으로
말도 안 되는. 근데 우리 여기서 살아가는 사람들한테 에덴 동산 얘기하면 개 같은 소리 하지 마라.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라. 그게 어떻게 되느냐. 가릴 건 가리고 그리고 살아야지. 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해가 잘 안 되죠? 이해하지 마세요. 제스가 그래서 무서운 거예요. 제스테라피라는 게 굉장히 무서운 이유 중에 하나가 그 길로 보내야 되는데 사람들은 그 길을 절대 선택 안 합니다. 왜? 그러면 자기 인생 다 죽는 줄 알아요. 왜? 여기에서 살아야 되거든요. 인간 속에서. 그런데 그것이 글로 돌아가서 살아가는 길이라는 것을 전혀 알질 못해요. 그래서 사람들한테 가끔 제가 여기서 들은 사람이 있는지 모르겠다. 아니야, 몇 명한테 얘기 안 했어. 인간에게는 마음과 성마음이 있는데 요거와 요거 두 개가 있어요. 그러면은 둘 중에 어느 걸, 둘 중에 하나만 선택을 하려면 뭘 선택할래요? 이 두 개를 가지고 가지 말고 요거만 선택할래요? 요거만 선택할래요? 둘 중에 하나 선택하려면 어디로 갈래요?
마음만 선택할 수 없을 텐데.
저 마음을 선택을 하면 성은 버려야죠. 그러면 세상 사람들이 남자 여자로 구분되면 안 돼요. 일단 무조건 동료야. 무조건 동료.
남편도 동료고 내 아들도 동료고 다 동료해야 돼. 마음으로 가면 성이 움직이면 안 되니까. 여긴 남자 개념이 들어가면 안 돼요.
근데 마음만 갖고 있으면 인류는 바로 멸종할 것 같은데.
물론 애도 안 생기겠죠. 생겨야 될 이유가 없으니까. 자, 그러면 이거 좀 애매해요. 그죠? 요거? 그럼 얘 버리고 얘로만 가면 아무나 다 해야 돼요.
동물 같은, 개미 같은.
말이 안 되는 얘기죠. 자, 둘 중에 어디로 갈래? 왜 이 얘기를 하냐면 이 극단의 양극화 현상이 여기서 나타났기 때문에 그래요. 인간관계에서는 양극화를 만들지가 않거든. 거기에서 자꾸 안에서 만들어가다 보니까 그 안에서 상처가 생기고 그 안에서 성상처가 생기도록 그렇게 만들어져 있어요. 그러면 그걸 어떻게 해결을 할 것이냐. 이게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부부관계라는 걸 왜 만들었는지, 안전장치를. 근데 사람들은 그걸 이해하려고 들질 않아요.